두란노 이야기 성경 65. 이스라엘 왕이 된 솔로몬. 열왕기상 1장부터 3장. 다윗 왕은 나이가 아주 많아졌어. 어느 날 다윗 왕이 말했단다. 하나님께서는 내 아들 솔로몬이 나의 뒤를 이어 왕이 될 거라고 말씀하셨다. 이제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도록 하라. 중요한 사람들이 모두 다윗 왕이 있는 궁전에 모여들었지. 제사장 사독은 기름을 가지고 왔단다. 사독 제사장은 솔로몬 왕자의 머리에 그 기름을 부었어. 솔로몬 왕자의 머리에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운 거지. 왕이 된 솔로몬은 자기 아버지의 말을 타고 성내를 돌았어. 그리고 아버지의 궁전에 있는 왕이 앉는 자리에 가 앉았단다. 이제 모든 사람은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새 왕이 되었음을 알게 되었지. 솔로몬이 왕위에 올랐을 때 그는 아직 젊은 나이였단다. 솔로몬 왕은 많은 사람을 다스려야 하는 왕의 자리가 매우 어렵게 느껴졌어. 솔로몬 왕은 이런 생각을 했지. 나는 아주 좋은 왕이 되고 싶어. 하지만 아직 나이도 어리고 아는 것도 많이 없지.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지 않으면 나는 좋은 왕이 될 수 없을 거야. 솔로몬 왕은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했단다. 어느 날 밤 하나님께서 솔로몬 왕에게 말씀하셨어. 솔로몬아, 내가 너에게 선물을 주겠다. 네가 원하는 것을 무엇이든 말해보아라. 솔로몬 왕은 망설이지 않고 자신이 바라는 것을 말했단다. 하나님, 제가 좋은 왕이 되도록 도와주십시오. 제 힘으로는 좋은 왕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만 좋은 왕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 왕에게 말씀하셨단다. 솔로몬아, 내가 원하는 것을 너에게 주겠다. 너는 지혜롭고 현명한 좋은 왕이 될 것이다. 온 세상에서 너만큼 슬기롭고 명석한 왕은 없을 것이다. 그리고 너를 큰 부자로 만들어 주겠다. 솔로몬 왕은 하나님의 약속을 듣고 무척 기뻤단다. 그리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했지. 어느 날 두 여인이 솔로몬 왕이 있는 궁전으로 찾아왔단다. 두 여인은 울면서 서로 싸우고 있었지. 두 여인 중 한 명은 품에 아기를 안고 있었어. 다른 한 명은 그 아기를 빼앗으려고 하고 있었지.
이리네, 이 아기는 내 아기야. 무슨 말이야? 이 아기는 내 아기야. 이 아기는 과연 누구의 아기일까? 아무도 그것을 알 수 없었어. 그래서 두 여인은 솔로몬 왕을 찾아왔단다. 솔로몬 왕은 아주 슬기로운 왕이니까 분명히 좋은 해결책을 찾아줄 거라고 생각했지. 왕좌에 앉은 솔로몬 왕이 두 여인에게 말했단다. 먼저 무슨 일이 있었는지 나에게 설명해 보아라. 한 여인이 설명을 시작했어. 며칠 전 저희 둘은 각각 아기를 낳았습니다. 저희는 한 집에서 살고 있는데 각자 자기 아기를 데리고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지난밤 제 옆에 사는 이 여인이 자다가 실수로 자기 아기를 깔아뭉개 버렸습니다. 그 바람에 아기가 죽어버렸습니다. 그러자 이 여인은 제가 잠을 자는 틈을 타 몰래 자기의 죽은 아기를 제 옆에 갖다 놓았습니다. 그리고 제 아기를 데려가 자기 옆에 뉘어놓았습니다. 아침이 되어 제가 일어났을 때 제 옆에는 죽은 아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아기는 제 아기가 아닙니다. 엄마인 제가 왜 모르겠습니까? 바로 이 여인이 제 아기를 데려간 겁니다. 그 말을 듣고 다른 여인이 말했단다. 이 여인의 말은 사실이 아닙니다. 죽은 아기가 이 여인의 아기이고 살아있는 아기가 바로 제 아기입니다. 이렇게 두 여인은 솔로몬 왕 앞에서도 다시 싸움을 벌였단다. 이제 왕이 나서서 죽은 아기가 누구의 아기이고 살아있는 아기가 누구의 아기인지 가려내야 했지. 솔로몬 왕이 그 답을 알고 있을까? 아니란다. 솔로몬 왕도 그 답을 알 수가 없었어. 갓 태어난 아기들은 아주 비슷비슷해 보이거든. 솔로몬 왕이 확실히 아는 것은 두 여인 중 한 사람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었어. 거짓말을 하는 여인이 누구일까? 솔로몬 왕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는지 들으면 솔로몬 왕이 얼마나 지혜로운 왕인지 알게 될 거야. 솔로몬 왕은 거짓말을 하는 여인을 찾아낼 방법을 알고 있었어. 솔로몬 왕이 신하에게 명령했단다. 잘 드는 날카로운 칼을 들고 오너라. 잠시 후 신하는 커다란 칼을 들고 솔로몬 왕이 앉아있는 곳으로 왔단다. 솔로몬 왕은 두 여인을 향해 말했어. 너희 둘 다 살아있는 아기가 자기 아기라고 말하고 있다. 이제 내 신하가 이 살아있는 아기를 정확하게 두 쪽으로 자를 것이다. 그리고 너희 둘에게 아기를 절반씩 나누어 주겠다. 그 말을 듣고 한 여인이 울음을 터뜨렸단다. 그 여인이 말했지. 제발 그러지 마십시오. 아기를 죽이지 마십시오. 차라리 아기를 저 여인에게 주십시오.
하지만 다른 여인은 이렇게 말했단다. 그거 좋은 생각입니다. 그 말을 듣고 솔로몬 왕은 울음을 터뜨린 여인에게 말했단다. 그대가 바로 살아있는 아기의 엄마인 것이 확실하군. 그대는 아기가 죽는 것을 원치 않았다. 아기를 죽이는 대신 차라리 그대의 아기를 저 여인에게 주라고 말하는 것을 보니 살아있는 아기는 그대의 아기가 틀림이 없구나. 이제 그대의 아기를 저 여인에게 줄 필요가 없겠다. 자, 아기를 받아가거라. 내가 정말로 아기를 두 쪽으로 자르려고 한 것은 아니다. 그건 일부러 꾸며서 해본 말일 뿐이다. 한 여인은 살아있는 아기를 품에 안고서 고마워하며 기쁜 얼굴로 집으로 돌아갔단다. 다른 여인은 화를 냈고 슬퍼했지. 죽은 아기가 자기 아기였으니까. 게다가 자신이 거짓말한 것을 모든 사람이 다 알게 되었어. 부끄럽지만 모두 자기 잘못인 걸 뭐? 솔로몬 왕이 얼마나 지혜로운 왕인지 잘 알겠지? 솔로몬이 왕으로 있는 동안 이스라엘은 아주 평화로웠단다. 이스라엘을 쳐들어오는 적도 없었어. 전쟁의 걱정도 없었지. 이스라엘은 아주 평화로웠어. 그래, 솔로몬 왕은 정말 평화의 왕이었어.